수소문 끝에 딸의 집을 알아냈습니다. 아버지의 반지하 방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깨끗하고 환한 신혼집이었습니다. 지은 씨는 문 앞에 놓인 낡고 냄새나는 은색 캐리어를 보자마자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이게 뭐예요?
아버님이 남기신 유품입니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필요 없어요. 가져가세요. 아니, 그냥 버려주세요. 평생 쓰레기만 주워 오시던 분이에요. 보나 마나 또 남이 버린 거 주워 담아놓으셨겠죠.
그녀의 목소리에는 원망이 서려 있었습니다. 결혼식에도 오지 않은 아버지, 가난이 싫어 딸을 밀어냈던 아버지, 그녀에게 아버지는 지우고 싶은 얼룩 같은 존재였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지은 씨, 이건 쓰레기가 아닙니다. 아버님이 평생을 바쳐 준비한 따님 결혼 선물입니다. 가방이 열리자 퀴퀴한 곰팡이 냄새와 함께 검은 양복과 하얀 넥타이가 드러났습니다. 지은 씨의 동공이 흔들렸습니다. 그녀도 알아본 것이죠. 그 양복은 남이 버린 게 아니라 택도 떼지 않은 새 옷이라는 것을
이게 왜?
결혼식에 입고 가려고 사두셨던 겁니다. 돈이 모자라서 구두는 못 사셨지만 이 양복만큼은 백화점에서 제일 좋은 걸로 사셨더군요. 저는 양복 안주머니에서 찢어졌다 붙여진 청첩장과 꼬깃꼬깃한 돈 봉투를 꺼내 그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MP3 플레이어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이 축사를 남기셨습니다. 식장엔 못 가도 꼭 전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지은아, 아빠다.
스피커를 통해 흘러나온 건 늙고 병든 아버지의 갈라진 목소리였습니다. 지은 씨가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우리 예쁜 딸 아빠가 미안하다 해준 것도 없는데 잘 커줘서 고맙고, 아빠는 괜찮다. 밥도 잘 먹고 따뜻하게 잘 지낸다. 그러니 내 신랑한테 아빠 얘기하지 마라 흠 된다. 그냥 고아라고 해라. 그게 낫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밥도 굶고 냉골인 반지하 방에서 쓰레기 냄새를 맡으며 살았으면서 아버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딸을 위해 자신의 존재를 지우려 했던 겁니다. 고아라고 해라. 그 한마디가 얼마나 가슴을 후벼 파는 말인지 아버지는 모르셨을 겁니다.
사랑한다. 우리 딸 다음 세상엔 부자 아빠 만나서 공주처럼 살아라. 아빠는 멀리서 이 양복 입고 박수 치게 행복해.
아빠. 아빠.
지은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냄새난다고 더럽다고 피했던 그 낡은 캐리어를 끌어안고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눈물이 검은 양복을 적셨습니다. 아버지의 냄새는 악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평생을 자식 위해 헌신하다 닳고 닳아버린 아버지의 땀 냄새였습니다. 유품 정리사는 짐을 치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미처 전하지 못한 마음을 찾아내어 제 주인을 찾아주는 마지막 우체부입니다. 오늘 배달되지 못했던 진심이 드디어 딸의 가슴에 도착했습니다.